예, 소위원회 참석을 했지만 어, 한 가지 좀 다른 의견이 있어서 의결하기 전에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국회가 개헌국회부터 이십일 대 국회에 접수한 국회의원 징계안은 총 삼백육십 건입니다. 이 중 국회 심사를 거쳐 가결된 징계안은 여섯 건, 본회의에서 부결된 징계안은 총 열다섯 건, 과거 국회, 국회법에 따라 윤리 위반 통고를 받은 경우는 여-, 여덟 건, 국회 본회의에서 징계 여부가 판단된 경우는 스물아홉 건에 불과합니다. 반면 징계안 이백칠십칠 건이 폐기되었는데 네 건 중 세 건은 심사조차 제대로 하지 않은 채 폐기됐습니다. 공직자는 감사원이라는 감사기구가 있어 조사가 가능하지만 국민들 눈에 국회의원은 잘못을 해도 벌받지 않는 거 아닌가라는 어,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은 각자가 고유한 헌법기관으로서 권한을 지니고 있는 만큼 이해충돌 방지를 위한 독립적이고 엄정한 기구 마련이 필수적입니다. 윤리심사자문위원회를 폐지하고 윤리감독관 도입, 윤리심판원 신설 운영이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민간위원과 국회의원으로 구성된 윤리심판원이 의원에 대한 자격심사와 징계에 관한 사항 등을 심사하도록 하고 그 의결로서 징계할 수 있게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개혁은 좀 더 과감해야 하고 그리고 실효성이 분명하고 국민이 납득할 만한 수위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에 통과된 것은 그런 면에서 어, 실제로 제대로 작동되기 위한 체계가 너무 부족하다는 생각을 들 생각입니다. 그래서 윤리감독관 도입이나 윤리심판원 신설과 관련해서 한 번 더 논의해 줄 것을 제안합니다.
예, 김영진 의원님. 예.